괴테가 그랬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문득 궁금해졌다. 나는 어디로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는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어디를 향해 달려가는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멈춰섰다. 마흔 살을 두 달 앞둔 시점이었고 죽을 날을 받아둔 것처럼 마음이 싱숭생숭했다. 마흔. 내가 그 나이가 될 거라곤 생각지 못했다. 벌써 마흔이라니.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 버렸을까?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마흔이면 인생의 중간쯤 산 셈이다. 백 세 시대라지만 비루한 내 몸뚱이를 생각하면 아무래도 백 살까지는 못 살 것 같고 이쯤이 중간이지 싶다. 그래서일까? 지나온 날들과 앞으로 남은 날들에 대한 생각이 많아졌다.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시키는 대로 살았다. 인내하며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사는 것이 진리라 생각했고 조금의 의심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점점 더 불행해지는 느낌이 드는 건 그야말로 기분 탓일까? 방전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더 하는 게 아니라 덜 하는 게 아닐까? 걱정도 좀 덜 하고 노력도 좀 덜 하고 후회도 좀 덜 하면 좋겠다. 한 번쯤은 이렇게 살아보고 싶었다. 애쓰지 않고 흘러가는 대로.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르지만 여행은 시작됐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하완. 일 장. 느려도 괜찮아. 나만 뒤처지고 있는 건 아닐까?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한다. 아니, 솔직히 너무 자주 한다. 남들은 모두 자리를 잡고 무언가를 찾고 이루고 앞으로 달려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 우리는 자주 불안하다.
나는 이십 대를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뒤처진 채로 살고 있다. 어쩌면 태어나면서부터 뒤처졌는지도 모르겠다. 누가 그러지 않았나? 돈 많은 부모에게서 태어나는 것도 실력이라고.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내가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성공으로 가는 것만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아니다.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쪽으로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 형편도 아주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 때로는 그 변화가 너무 미미해서 내 욕심만큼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 나는 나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느린 사람이다. 내가 원래 좀 느려. 나는 예전부터 그 사실을 스스로 인정해버렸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숨기지 않고 말하고 다녔다. 신기한 건 주변 사람들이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하거나 한심해하지 않고 내 느린 속도를 인정해 주었다는 사실이다. 심지어 나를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다. 그런 반응을 보면서 나 역시 뒤처지고 있다는 불안함보다는 천천히 간다는 여유로움이 생겼다. 나는 농담으로 남들보다 칠 년이 뒤처지고 있으니 남들보다 칠 년 정도 더 살면 되지 않느냐고 말한다. 아니면 또래들보다 칠 년 젊게 살고 있다고 생각해버린다. 나는 느린 만큼 젊게 산다. 느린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남들과 꼭 속도를 맞춰 살아야 하는 걸까? 사람들은 남들과 똑같이 살기 싫다고 말하면서도 왜 똑같이 맞추려고 애를 쓰고 뒤처지면 불안해하는 걸까? 그리고 설령 뒤처지고 느리다고 한들 그게 큰일일까? 사람은 각자의 속도가 있다. 자신의 속도를 잃어버리고 남들과 맞추려다 보면 괴로워진다. 남들과 다르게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남들과 전혀 다른 삶이 된다. 개성이다. 유니크.
내 삶이 완전히 불안하지 않다고는 말하지 못하겠다. 나도 종종 불안하다. 하지만 남들보다 뒤처진다는 불안은 크게 없다. 어차피 나는 느리니까. 그리고 천천히 가다 보니 남들은 저만치 앞서 뛰어가 버려서 어느 쪽으로 따라가야 하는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남들이 어디로 갔든 상관없이 그냥 내 길을 걸어갈 뿐이다. 같은 방향으로 가지 않으니 앞서가네 뒤처지네 하는 비교 자체가 무의미하게 되었다. 혹시 지금 뒤처지고 있는 건 아닐까 불안하다면 아마도 뒤처진 게 맞을 거다. 하지만 뒤쫓을 필요는 없다. 자신만의 속도와 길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 느린 건 창피한 게 아니다. 인정하자. 우린 뒤처졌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런 뻔뻔함이 너무 좋다. 이왕 늦은 거 천천히 가면 어떨까? 인생도 더 길어졌는데 빨리 가서 뭐 하려고 그러나. 나 혼자 느릿느릿 가려니 외로워서 그런다. 같이 천천히 가자. 만약 모두가 합심해서 뛰지 않는다면 이 지긋지긋한 경쟁사회도 달라질지 모른다. 정말이라니까. 이 장. 어쩌다 어른이 되었다. 어린 시절 꿈꿨던 나의 모습은 전혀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 중학교 시절 일기장에 따르면 난 지금쯤 수영장이 딸린 집에서 살면서 외제차를 몰며 일은 안 해도 되지만 그냥 취미로 회사를 하나 운영하고 일 년에 반 정도는 해외를 돌아다니며 여행을 하는 어른이 되어 있어야 한다. 중학생의 세상 물정 모르는 철없는 꿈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적어도 물질적, 정신적으로 많은 것을 가진 어른이 될 줄 알았다. 그러나 지금 내 현실은 뜻밖의 무소유 신세다. 꿈꾸던 대로 되지 않았으니 내 인생은 실패한 걸까? 누구나 꿈꾸는 모습이 있다. 몇몇 사람은 그 모습을 이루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꿈을 이루지 못하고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꿩 대신 주어진 닭 같은 삶인 것이다.
기대했던 것에 못 미치는 닭을 앞에 두고 우리는 고민에 빠진다. 누군가는 닭을 꿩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고 누군가는 마지못해 닭을 먹는다. 또 누군가는 이게 아니라며 닭을 아예 외면해버린다. 내 삶을 고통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 꿈꾸던 것들을 잡으려 애를 썼지만 잡히지 않고 자꾸 멀어져만 갔다. 꿈을 이루지 못하면 행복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행복해지기 위해 더욱 노력했다. 하지만 계속 불행했다. 그랬던 내가 최근 몇 년간은 행복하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됐다. 상황이 더 나아져서가 아니라 지금의 나를 부정하며 노력하는 대신 지금의 나를 좋아해주고 인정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이다. 지금의 내 삶도 꽤 괜찮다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나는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끼기 시작했다. 겨우 이런 거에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만약 노력해서 꿈꾸던 모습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라고 말해주고 싶다. 단, 열심히 노력하는 중에도 삶은 이어진다. 아직 꿈꾸던 모습이 되지 못한 삶을 보며 괴로워하진 않았으면 한다. 기대에 못 미치는 지금의 내 모습도 꽤 괜찮다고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 꿈을 이뤄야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건 착각이다. 꿈을 이루지 못했다고 행복하지 말라는 법은 없다. 꿈이 뭐라고. 꿈을 이룬다면 정말 좋겠지만 이루지 못해도 그만이다. 에이, 아쉽다 정도로 훌훌 털고 지금 주어진 삶에서 행복을 찾아 누리기에도 짧은 생이다. 꿈꾸던 대로 되지 못했다고 실패한 인생은 아니다. 실패한 인생이란 없다. 누군가는 루저들이나 하는 자기 위로, 자기 합리화라고 비난할지도 모르겠다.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계속 자신을 채찍질해야 한다고 다그치겠지. 그렇게 말한다면 할 말은 없다. 하지만 자기 위로나 자기 합리화가 나쁜 것일까? 자기 삶을 긍정하고 사랑하려 스스로 위로하고 합리화하는 게 잘못된 것일까? 나는 내 삶을 더 사랑할 수 있게만 해준다면 몇천 번이라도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행복하게 살 생각이다.
내가 내 인생을 사랑하지 않으면 도대체 누가 내 인생을 사랑해준단 말인가. 인간은 자신이 행복한 이유를 찾기보단 불행한 이유를 찾는데 평생을 허비하고 있는 것 같다. 꿈꾸던 대로 되지 못했다고 인생이 끝난 것은 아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끌어안고 계속 살아가야 한다. 그러니까 이건 관점의 차이다. 꿩 대신 닭이라고 하면 뭔가 덜 좋은 걸 얻은 것 같지만 꿩 대신 치킨이라고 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치킨은 사랑이니까. 당장이라도 맥주캔을 따고 싶을 만큼 흥분된다. 지금 우리의 삶은 닭이 아니라 치킨이다. 그럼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은가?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하완, 웅진 지식하우스. 관점을 조금만 바꾸면 우리의 삶은 꿩 대신 닭이 아니라 꿩 대신 치킨이 된다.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은가. 내가 내 인생을 사랑하지 않으면 도대체 누가 내 인생을 사랑해준단 말인가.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밤, 선책방.